자, 우리 기술을 보유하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15시 11분인데 우리기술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만큼 우리 주주분들 매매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매수하기에는 많이 눌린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증시 전반적으로 눌리고 있다 보니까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는 이러한 상황 좀 많이 겪으실 것 같고요. 지금 매도하기에는 좀 많이 아쉬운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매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제 개인적인 생각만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기술의 차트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 시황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림과 동시에 매매 기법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어차피 저희 채널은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여러분들께 타점까지 다 드리고 있고 정보를 다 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실시간 영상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 다 받아가셔서 수익 극한까지 끌어올리시고 손실 최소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게 1파 상승 나왔고 2파 조정, 3파 상승, 4파 조정이 도대체 언제 끝나고 5파로 이어가냐, 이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건데 단기적으로 눌릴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고용지표가 발표됐습니다. 보시면은 미국 9월 고용 11만 9천 명 증가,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 올라갔다. 자, 보시면은 한편 9월 실업률이 4.4%로 소폭 올랐습니다 라는 기사가 좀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의 확률 몇 퍼센트가 됐습니까? 기존에는 한다가 3이었고 안 한다가 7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한다가 4, 안 한다가 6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 어때요, 여러분들? 낮잖아요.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낮다 보니까 이 투자자들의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 애초에 지금 별다른 이유 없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으로 코스피 코스닥 전반적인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고 눌릴 때가 됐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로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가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눌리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되지 않는다라고 해도 여기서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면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정말 큰 반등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마냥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신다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저점에서 늘려갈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지금 기술주, 성장주들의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진 거에 있어서도 큰 영향을 좀 끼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오늘자 기준으로 1억 2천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6천만 원가량이 단기간에 빠지다 보니까 당연히 기술주 성장주에 투자했던 우리 투자자들 어디로 돈을 옮길 수 있어요? 비트코인에 넣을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 전반적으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고 애초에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주가가 선반영이 되고 있는 구간이니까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 기회로 바꿔야 된다. 4파 조정 이후에 5파는 뭐예요? 반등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뭐 걱정하시면서 내가 지금 매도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매물대에 이어서 끊어서 분할로 매수하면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시작의 발판을 우리가 디딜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 기술은 우리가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주봉상으로 21선을 강하게 좀 이탈을 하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단기 하락 추세로 좀 전환이 됐다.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차트적으로는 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우리 기술의 주가를 올려놨었던 주포가 누구예요? 맞아요. 외국인이에요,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매수함에 있어서 주가가 같이 올라가고요. 외국인들이 비중을 줄임에 있어서 주가가 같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외국인들의 비중에 따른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좀 확인해 보자고요. 보시면은 얘네가 비중을 늘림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얘네가 비중을 줄임에 있어서 주가가 떨어지고요. 얘네가 비중을 늘림에 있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건데, 얘네가 주가를 올리는 과정에 비중을 얼만큼 늘렸습니까? 약 7% 이상의 비중을 늘렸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얼만큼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은 주가가 약 한 1,500원 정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얘네가 주가를 올리면서 비중을 같이 늘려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은 얘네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했다? 매수세를 넣었다. 그럼 평단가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5,100원에서 5,300원 사이에 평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외국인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얘네가 손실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반등에 대한 시그널을 만들 거란 말이야. 12월 FOMC 이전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뭐 계속 주가가 눌릴 거다, 뭐 이제 나는 팔아야 된다 이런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어차피 반등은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외인들이 한번 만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때 우리가 분할로 비중을 좀 줄여갈 필요는 있고 현금성 자산을 확보해 놓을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고점 이후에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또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반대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들어온 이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고 있다? 점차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은 증시 전반적으로 조정 국면에 좀 들어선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단기적으로 올라갔던 만큼 당연히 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주가가 더 눌릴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외국인들이 비중을 늘려가면서 높은 평단가를 만들었고 그에 따라서 얘네가 매도 물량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걸 개인들이 잡아줄까요? 잡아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 매도할 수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외국계 창구들도 그래서 세 달이라는 기간 동안 어때요? 아직까지도 많은 물량을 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비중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들어갔지만 아직까지도 우리 모건 스탠리는 많은 양의 매수세, 많은 양의 비중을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더 빠진다, 여기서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구간을 체크해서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하면서 비중을 늘려가면 결국에 세력들이 오파, 반등 파동을 만들었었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투자자들의 투심이 위축되어 있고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4대 6까지 확률이 좀 올라가긴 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는 게 이게 FOMC 이 금리 인하 결과가 나오기 마지막 고용지표 발표입니다. 이게 16일인가에 또 한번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고용지표가 사실 매우 중요했는데 뭐 그냥 나쁘지 않는 정도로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4대 6으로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금리 인하 확률은 이런 식으로 좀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말씀드리는 게 12월 금리 인하 안 되니까 너네 지금 큰일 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금리 인하 된 이유가 고용시장의 부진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라는 수단을 바탕으로 경기 침체까지 이어지는 걸 막자라는 취지로 금리 인하를 가져간 거잖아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금리 인하의 끝은 경기가 좋았을 때 한 금리 인하거나 경기 침체길 때 한 금리 인하 전혀 상관없습니다. 금리 인하는 무조건 주가의 끝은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지표로 하나 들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S&P 500인데 1980년부터 2024년까지 총 11번의 금리 인하를 통계적으로 모아놓은 거예요. Expansion이 경기가 좋았을 때 한 거고, recession이 뭐 고용시장의 부진이라거나 경기 침체기 이전에 한 금리 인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l rate cut cycle 3 둘 다 모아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 파란색 선이잖아요. 보시면은 똑같아요. 지금 상황이랑 금리 인하 이전에 외국인들의 기대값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증시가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돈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장에 많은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으며 이로 인해서 또 한 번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눌렸다 가는데 왜 눌렸다 가냐? 당연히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경기 침체로 인한 금리 인하는 금리 인하를 내릴 뿐더러 계속해서 이러한 불확실성의 여론이 나오죠. 왜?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걸 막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파월이 계속해서 뭐 금리 인하 무조건 해야 돼, 금리 인하 무조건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못 하는 거예요. 들었다 놨다 만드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세 달 차 때 눌렸다 가고요. 어떻게 돼요? 조정 이후에는 저점에서 세력들의 매수, 그리고 끝은 상승이라고요. 여러분들이 꼭 이걸 아셨으면 좋겠는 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이전으로 좀 당겨 보시면은 이게 2020년도 때일 거예요. 보시면은 2020년도 4월쯤에 4만 원대의 위치에 있던 주가가 단숨에 10만 원 부근까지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때가 금리 인하에 대한 사이클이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주가가 그냥 막 올라가나요? 우리가 크게 봤었을 때는 그냥 급격하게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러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를 달고 조정에 무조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가는 그냥 올라가는 게 없습니다. 1파, 2파, 3파, 4파, 5파에 대한 상승 조정을 받고 나서 반등이 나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좀 보지 말고 결국에 우리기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큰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좀 보자고요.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우리 기술이 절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지금 뭐 AI 버블론도 최대한 지금 뭐 여론의 최고조에 다다르고 있고 그에 따른 주가의 하방 압력이 좀 들어오고 있잖아요. 반도체 관련주들도. 근데 AI를 중심에 두고 시장이 움직이는 건 우리 주주분들도 다 인정을 하실 거예요. 그럼 이 AI를 굴리려면 뭐가 필요하다? 우리가 크게 봤었을 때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 그럼 이 데이터 센터를 굴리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 SMR 관련주들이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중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바겐세일의 구간이다 라고 제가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이 밑에 지지선에 있어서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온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프로그램 매매 동향 파악하면서 세력들과 함께 저점에서 비중을 늘려가면 무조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 주가의 눌림목을 좀 크게 받고 있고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다라고 해서 나도 똑같이 매도해야 되겠다, 여기서 손실 더 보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좀 현명하게 저점에서 비중을 계속 받아가면서 이후에 5파에 대한 상승 우리 어떻게 하자? 준비하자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런 영상 여러분들께 계속 찍어서 이 채널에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좀 정보와 타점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정보를 드리는 채널이고 우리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무료로 이러한 정보와 타점 실시간으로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가 이렇게 정보 드리고 타점 드리고 뭐 시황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면 영상 빠르게 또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우리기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